안녕하세요. 파주에서만 5년차 활동하고 있는 청춘하우징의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이범석 팀장입니다. 이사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자, 오늘은 오랜만에 파주시 상지석동으로 나왔어.
네. 진짜 오랜만이시네.
오, 상지석동. 근데 내가 왜 자꾸 웃는지는 끝까지 들어봐야지.
<laughs> 네. 입지는 좀 어떨까요?
여기 입지는 일단 운정역까지는 1.3km 떨어져 있고 자차로는 지금 찍어보니까 한 4분 정도 걸려.
네. 음.
그리고 야당역까지는 2.8km 떨어져 있고 자차로 한 7분 정도 걸린단 말이야.
네.
근데 단지 바로 앞으로 한 2, 3분 정도 걸어가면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
오.
그래서 마을버스 타고 뭐 운정역이든 야당역이든 쉽게 이동할 수 있고, 또 환승제도 이용해서 서울까지 경의중앙선 이용해서 나갈 수도 있지.
그렇죠.
그리고 GTX-A 운정중앙역까지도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월주차 끊어놓고 이용하기도 좋지만, 여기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자차로 3분이면 가.
진짜 가깝다.
그러니까 자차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 하시는 분들은 또 자차 이용해서 나가기도 너무 좋지.
그렇죠.
그리고 스타필드 빌리지 이제 오픈 얼마 안 남았잖아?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도 자차로 5분이면 가. 그러니까 차가 없으면 모를까, 차가 있다라고 하면 입지는 너무 좋다.
그렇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
아, 그러면 이 집 구조는 좀 어떨까요?
오늘 설명할 구조 같은 경우에 여기가 구조도 다 잘 나왔는데, 일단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정말 말도 안 되는 크기의 팬트리가 거의 방만하게 하나 들어가 있는 구조인데, 내부 평형이 40평형이야.
네. 네. 오,
근데 대지 지분도 23평인 가지고.
진짜 많이 주네요.
그러니까 정말로 뭐 4인 가족이 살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너무 넓게 잘 나온 집이야.
너무 좋은데 분양가도 중요하잖아요.
분양가가 사실 요즘 제일 중요하지.
그렇죠.
근데 분양가 말라서 하는 말인데, 요즘에 손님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뭐 문의 전화가 많아졌거든.
네. 네.
근데 나한테 좀 이상한 걸 물어보더라고.
네. 뭔데요?
뭐 청춘하우징은 왜 특가 이벤트 안 해요? 뭐 이벤트 왜 안 해요?
어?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씀이냐 했더니 그렇게 뭐 촬영을 하는 유튜버들이 있대.
네.
자, 내가 5년 동안 파주에서 하면서 내 채널을 걸고 말할게. 뭐 건축주가 누구한테 특가로 주고 이벤트가로 주고 이런 거 없어.
없어요.
잘 생각해봐. 내 영상만 보는 건 아니잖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렇죠.
자, 민성하우스, 그 다음에 비랭사. 여기 채널이 나보다 더 오래된 채널이야. 이 두 채널이.
그렇죠, 그렇죠.
이분들이 언제 한 번이라도 호들갑 떨면서 뭐 우리만의 특가 이벤트다, 나만의 뭐 특가다 이러고 찍는 걸 본 적 있어?
아니요, 저는 없어요.
없잖아. 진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라 그래. 그런 가격 없으니까 그런 거에 믿지 말고 나한테 전화를 주면 내가 친절하게 안내를 다 해줄 거야.
네. 그렇죠.
일단 여기 분양가 너무 잘 나온 게 3억 후반대야. 지금 상지석동이 3억 후반대 하면 비싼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비싸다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또 잘 지었기 때문에 분양가는 그렇게 나왔다고 비싸다 어쩌다 이렇게 말 안 했으면 좋겠어.
오. 네. 영상 보시면 왜 그 가격인지 아실 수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러면 실입주금도 중요하잖아요.
실입주금은 거의 미쳤다고 봐야 돼. 감정평가액을 잘 받았기 때문에 생애 최초 기준 2천만 원 맞아 있는 거야.
네. 와우.
그리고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 담보, 무주택자, 내가 집을 샀던 경험은 있지만 현재 무주택자인 분들은 4,500만 원.
네. 네?
4,500만 원.
무주택 일반 담보요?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따지면 집이 한 채 있어 1가구 2주택이다 이러신 분들 뭐 내가 볼 때 1억 안짝이야. 8, 9천 정도면 가능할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문제는 요게 이제 한 달 정도만 이렇게 판다.
와.
자, 이유는 7월 1일 날부터 스트레스 3차 DSR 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지금 벌써 이 현장 두 채 팔렸어.
그렇죠.
어제 오픈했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빠르게 나와서 좋은 향과 층을 선점하는 게 가장 좋다.
그렇죠. 이거 DSR까지 기다리기 전에 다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로 오랜만에 이제는 지지난 정권이지 문재인 정부 시절처럼 집이 정말 좋게 잘 나왔으니까 스킵하지 말고 꼭 봐줘야 돼.
네. 그렇죠. 꼭 봐주세요.
자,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내가 집안 내부 꼼꼼하게 안내해 줄게.
네.
자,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내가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줄게.
네.
일단 내 오른편으로 보면 위에 3칸, 아래 3칸에서 신발장은 총 6칸 들어가.
네.
그리고 가운데 매립 선반이 요 조명 유행하는 거니까 다들 알 거야. 이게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높게 돼 있으니까 뭐 디퓨저든 뭐든 올려놓고 이용하기가 너무 좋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은은하게 들어와 있고, 자, 현관 쪽에서도 벽면 보면 이렇게 우드 필름지로 마감을 해놨는데 일괄 소등 스위치는 손이 잘 가는 위치에 돼 있어.
<laughs> 그렇죠. 아, 오, 네.
이렇게만 보면 너무 좁지? 자, 이쪽으로 보면 키 큰 신발장이 무려 4칸이나 들어와 있고, 밑으로 마찬가지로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까지 잘 들어와 있어.
이야.
이 공간에다 데일리 슈즈 보관하면 전실 공간 넓게 이용할 수 있는데, 자, 여기는 이제 벤치를 이렇게 DP를 해놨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 여기 뭐 유아차라든지 유모차라든지 뭐 아빠 자전거 탄다 그러면 자전거 수납까지도 충분할 정도로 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자, 중문 같은 경우에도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해놨는데 아치형으로 굉장히 이쁘게 해줬는데 색상이 화이트 톤은 아니고 약간 크림색?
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고 이뻐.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들어와서 오른편으로 바로 안방인데, 와, 진짜 너무 좋아.
와, 미쳤다.
너무 잘 나왔어. 너무너무 잘 나왔다라는 게 일단 양창 구조라 채광, 환기 너무 걱정 없이 잘 나왔고, 옵션은 내가 딱 한 번만 설명해 줄 거니까 잘 들어야 돼.
네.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에어컨 바람 직접적으로 쐬기 싫은 분들은 이 무풍 에어컨 이용하면 괜찮아.
오. 그렇죠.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1등 창호인 KCC 이중 창호. 단열방은 걱정이 없다.
그렇죠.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로 이렇게 잘 나와 있고, 자, 여기 커튼 박스 쪽으로 이렇게 간접 조명도 들어와 있고, 이쪽으로 보면은 개별 온도 조절기 당연히 들어가 있지.
오. 오, 이쁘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뭐 깔 게 있어? 없잖아.
그렇죠.
디테일한 거 설명 한번 해줘 볼까? 여기 이렇게 매립 조명도 굉장히 비싼 걸로 들어가 있어. 이쁘지?
와, 저 요즘 많이 쓰시던 거던데.
그리고 여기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이 굉장히 넓어. 충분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있기 때문에 어메니티 올려놓을 때 뭐 부족함이 없어서 걱정이 없고, 도기 배치 잘 돼 있고 거울도 이쁘고 수건 수납장인데 전체적으로 크림 컬러라 굉장히 좋아.
와, 그렇죠.
개인적으로.
고급스럽네.
그리고 이 욕실 청소하기 쉽게 청소용 스프레이 건까지 완벽하게 시공을 해줬다.
그렇죠.
그럼 너무 좋지?
그렇죠.
진짜 넓고 잘 나왔는데, 자, 안방 드레스룸 같은 경우엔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이게 투명하지가 않고 브론즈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져.
아, 욕실도 괜찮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기역자 시스템장이 돼 있는데, 요거 피면은 이제 엄마들이 말하는 12자 사이즈가 나와.
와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계절 부부 옷 수납은 걱정이 없다.
아, 요거 굉장히 크게 잘 지어놨는데요?
이 정도면 뭐 거의 너네 집하고 우리 집하고 합쳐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럴걸요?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이중창으로 큼지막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습기 관리에도 너무 좋아서 물 먹는 하마 이런 거 필요가 없다.
그렇죠.
그치? 자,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보면, 자, 먼저 이쪽으로 공용욕실 공간이야. 공용욕실도 너무 잘 나온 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
네, 폭이 굉장히 넓어요.
내가 지금은 살이 많이 빠졌지만 살 쪘었을 때도 이 정도면 충분해. 성인 남성 100kg까지도 충분한 사이즈고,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도 브론즈 색상이잖아.
그렇죠. 아,
이런 게 물때 걱정이 없어서 너무 좋거든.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 도기 배치도 너무 잘 돼 있고, 마찬가지로 청소용 스프레이건까지 욕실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해줬다.
좋네요. 아, 좋네요.
너무 좋지.
네.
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사이즈 미쳤어. 와, 너무 잘 나왔지.
우와.
요거 좀 닫아놨어야 되는데 모든 옵션은 동일해.
<laughs> 아, 네.
다 잘 나왔고, 여기 붙박이장 한번 잡아봐 줄래?
붙박이장 한번 비춰야죠.
이렇게 이불 수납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은 롱패딩, 롱코트 이런 것도 수납 가능하게 잘 나왔고, 아이방으로 줬을 때 사이즈는 뭐 차고 넘치지 뭐.
그렇죠.
그리고 이런 복도 공간도 인테리어 보드에 우드 필름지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워.
아, 방들이 사이즈가 다 크네요. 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세 번째 방. 아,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다 잘 나왔어.
와.
모든 옵션 동일해.
네.
여기는 테라스 세대이기 때문에 발코니 창호를 사용을 했지만 기준층으로 봐줘야 돼.
네.
그리고 세 번째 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을 만들어줬는데, 여기도 이렇게 도어도 신경 써서 똑같이 슬라이딩 도어로 저소음 제품으로 비싼 걸로 해줬고, 기역자가 아니라 이건 디귿자지.
네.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디귿자로 이렇게 드레스룸을 만들어줬는데, 야, 나는 내 옷을 여기 다 못 채워.
그러니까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이 되게 크네요.
그렇지. 44살인 내 옷을 여기 못 채우는데 아이 방으로 줬을 때 여기 충분히 채우겠지.
그렇죠. 당연하죠.
애가 나보다 옷이 더 많으면 좀 잘못된 거야.
<laughs>
그리고 자, 이쪽으로 인터뷰 때 말했던 방만한 사이즈의 팬트리 공간.
우와.
미쳤다고 봐야 돼.
진짜로. 야, 나는 여기 보자마자 이거 어떻게 채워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어.
이야.
그러니까 취미 부자인 사람들 있잖아.
네.
뭐 캠핑도 하고 낚시도 하고 골프도 하고 막 다 하시는 분들 여기 수납 충분히 다 가능해.
낚시도 하고. 그렇죠. 하고도 남죠.
섹션별로 나눠서 뭐 층별로 나눠도 되고 뭐 섹션별로 나눠도 되고. 그러니까 정말로 팬트리가 이만한 거는 정말 대형 평형 아파트 거의 펜트하우스 가야 나오는 사이즈야.
그렇죠. 맞아요.
환기창도 봐봐. 어마어마한 사이즈야. 너무 커. 너무 좋아.
와, 이 팬트리 진짜 환상적이네.
진짜로. 그치. 그리고 또 이렇게 복도 공간 이렇게 따라서, 자, 거실 공간부터 보여줄게. 사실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이라고 봐줘도 되는데, 일단 자, 통창 시공을 해놨고 앞으로는 주차장 공간인데 반사 필름 시공을 했기 때문에 낮에는 걱정이 없고, 자, 머리 위로 보면은 삼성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
네. 네. 아.
근데 여기서 아쉬운 거는 요즘에는 이제 대부분 전열 교환기를 넣어준단 말이야.
네. 그렇죠.
그게 빠진 게 조금 많이 아쉬워.
맞아요.
그런 거는 따로 이제 별도로 시공을 했으면 좋겠고, 자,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1200에 600짜리 비앙코 패턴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해줬어.
그렇죠. 오.
마감 디테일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소파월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보드에 우드 플림지, 복도서부터 이렇게 쫙 이어지니까 일체감도 있고 너무 좋지.
네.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조금 또 아쉬운 거 두 번째 비디오폰이 시공이 됐어.
아.
터치패드가 되는 IoT wall pad면 좋았을 텐데 비디오폰으로 해서, 근데 사실 또 월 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사용 안 한다 그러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배우면은 정말 편한 건데, 그지?
의외로 활용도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죠.
조명 스위치 세분화 해놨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와 있고, 이쪽 공간도 보면 너무 이쁘지?
아, 여기는 정면으로 비춰드려야 될 것 같아요.
채광창에 또 이렇게 블라인드에 벽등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뻐.
와, 진짜 잘 만들어놨다.
이쪽부터는 이제 주방 공간이라고 봐야 될 텐데, 이 가운데 식탁이 6인용 식탁이 있잖아.
네.
요즘에 또 이렇게들도 많이 해.
와. 그렇죠.
그래서 공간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좋은데, 이쪽에는 삼성 비스포크 3도어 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줄 거야.
이야, 무상 옵션.
당연히 신상이야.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수납 공간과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매립 콘센트가 가까이서 좀 잡아주면 이렇게 매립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커피 머신 같은 거 또 토스트기 올려놓고 이쁘게 여기 나만의 홈카페로 꾸밀 수 있고, 벽면 전체는 다 이제 수납 공간인데 이쪽으로 광파오븐과 밥솥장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좋지.
와. 그쵸. 너무 좋네. 네. 깔끔하네요. 좋네요.
상부장은 이쪽 코너 쪽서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 있고 위에는 좀 띄어놨어. 그리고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왔고, 개수대 같은 경우에는 사각 개수대로 넓고 깊고, 주방 환기창이 거실창과 맞통풍이기 때문에 냄새나 뭐 환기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
오. 그렇죠. 네. 그렇죠.
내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거는 메인 화구가 3구 가스레인지야.
아.
이 가스 배관이 돼 있잖아.
그렇죠.
사실 요리는 불맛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좋은데, 뭐 경우에 따라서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좋아하시는 분들 쉽게 교체 가능해. 근데 이게 없으면 교체가 안 된단 말이야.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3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좋고, 그리고 벽면도 타일 마감했기 때문에 뭐가 묻으면 그냥 쓱 닦으면 괜찮아.
그렇죠.
그래서 오염이나 이런 거 걱정도 없고 관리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후드도 독립 후드로 이렇게 큼지막하게 나왔으니까 냄새 걱정은 없을 것 같아.
그렇죠. 너무 편하죠. 이야. 오, 너무 잘해놨는데요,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은 일반 샤시를 썼는데 미쳤어.
네.
2구 가스레인지 보조 주방이 여기 있어.
우와.
그렇기 때문에 환기창 바로 앞에 있잖아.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생선구이라든지 뭐 오래 끓여야 되는 거, 곰탕이나 이런 거는 이쪽에서 하면 냄새 걱정 없잖아.
그렇죠.
샤시 닫아버리고 여기 환기창 열면 끝.
그렇죠.
그리고 벽면은 탄소 코팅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 마감 잘 돼 있기 때문에 습기, 결로, 곰팡이 겨울철에도 걱정이 없다.
네. 그렇죠.
이렇게 돼 있고, 자, 내가 서 있는 이쪽으로 전기 콘센트도 있고 수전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아직 공사는 안 됐어.
네. 그렇죠. 네.
자, 워시타워도 삼성 걸로 비스포크 제품으로 무상 옵션 제공이 된다. 이 분양가에 대형 가전 옵션 다 주는 거야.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너무 좋지? 그리고 여기 분양 사무실이다 보니까 행줄 하나 올려놨는데 이 보조 수전 높이도 딱 좋아.
그렇죠.
밀당걸레 쓰기에 너무 좋지.
걸레 너무 좋다.
자, 일단은 오늘 나온 현장 내부 평형도 굉장히 넓고 대지 지분도 23평이나 줘.
네.
그러니까 너무 좋고, 뭐 자차 이용했을 때는 모든 생활 인프라가 10분 안에 다 누릴 수 있는 굽이굽이 골목길 하나도 없어.
그렇죠.
여기서 대로변 나가갖고 바로 대로변으로 쏘면 다 생활 인프라 있는 운정역 앞 그리고 야당역 앞이야. 그러니까 입지도 너무 괜찮고 분양가도 너무 괜찮고, 한 달 이내에 오면 생애 최초 2천만 원, 무주택자 기준 4,500만 원만 있으면 대출을 뽑을 수 있는 현장이야.
그렇죠. 와.
그러니까 나한테 우선문의 주고 사기꾼들한테 전화하지 말고 꼭 나한테 연락 줘야 돼.
<laughs> 연락 주세요.
자, 그럼 나는 다음에 또 우리 이 팀장하고 좋은 현장으로 찾아올게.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